안녕하세요. 오늘은 테란에 관한 모든 것, 스타크래프트 아시죠? 테란에 관한 모든 것을 설명하려고 합니다. 일단 유닛을 설명하는데 이거 마린이고 특징은 총으로 상대를 공격하는 원거리 유닛이에요. 업그레이드 스팀팩하고 아카데미에서 하는 거고, 마린 공격 범위는 아카데미에서 업그레이드 하는 거예요. 마린 공격 방어 엔어지링 베이에서 하는 거고, 마린은 SCV가 barrack을 지으면 제일 처음으로 생산할 수 있는 거예요. 미네랄 50원이 소모되며 벙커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그리고 한 명 말고 네 마리씩 벙커에 들어가면 더 빨리 적을 공격할 수 있어요. 벙커는 4마리까지이고요. 스팀팩을 사용하면 공격 속도를 높일 수 있고, 하지만 체력이 10씩 소모가 되고, 마린이 다 뽑으려면 40원이 돼요. 화벳, 이거는 화염방사기인데 이것도 아카데미에서 스팀팩을 하는 거고요. 공격 방어는 에너지 베이, 이것도 같은 아카데미예요. SCV 아카데미 건설하면 아카데미를 건설하면 이건 뽑을 수 있는 거고요. 마린하고 거의 비슷해요. 메딕은 이거는 마법 치료를 할 수 있어요. 이것도 아카데미 파벳을 할 수 있는 걸로 지으면 이걸 언제든지 뽑을 수가 있고, 가스는 25하고 25, 돈은 50원인가 60원인가 모르겠다. 그리고 탱크, vulture, 골리앗은 유닛, 공중 유닛들은 치료가 불가능하네요. 고스트는 더 멀리서 할 수 있고요. 이건 마법 유닛이라 cloaking, lockdown, 시야 업그레이드, 에너지 확충. 그 다음에 이건 핵 쓸 수도 있어요. 고스트는 barrack에 위치하는 바이오를 유닛이지만 초반에 생산하기엔 어려운 유닛. 후반에 진보된 건물을 거의 지어야 이걸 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메카닉 유닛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Vulture 특징, 빠른 속도고 이건 컨트롤도 할 수 있어요. SCV가 barrack을 짓게 되면 이거 그냥 팩토리에 뭐 다는 거 있잖아요. 그거 그냥 안 지어도 되고 할 수 있어요. 이거는 메카닉에 들어갑니다.
탱크, 테란 유닛 중에서, 아니, 모든 유닛 중에서 가장 멀리까지 쏠 수 있는 위력을 갖고 있고, 지상 유닛들에게는 아주 좋은 거예요. 골리앗! 탱크의 단짝 골리앗. 탱크가 없으면 골리앗도 힘을 쓰지 못하고 하네요. 나는 유닛들. 배틀 크루저. 이건 강력한 레이저 포와 야마토포로 할 수 있다네요. 이것도 거의 다 지어야 할 수 있겠죠? Science Vessel. 테란에서 유닛만 할 수 있는 거. 유닛으로 시야 애들을, 다크 같은 애 안 보이는 애들 있잖아요. 걔네들을 보이게 해주는 거예요. 테란에서 제일 터렛하고 이거밖에 없는 두 번, 이거 없으면 못 밀어요, 못 밀어. 그 다음에 발키리가 있잖아요. 발키리는 공중 공격만 가능하지만 강력한 공격과 빠른 스피드를 소유하고, 이거 근데 많이 쏘면 좀 충전해야 돼요. 어딨어 또? 레이스, 이건 종이 비행기. 비추. SCV, 이거 없으면 진짜 테란 망해요. 일꾼들 없으면 듬직한 일꾼이에요, 이게. 이건 메카닉들을 치료할 수 있고, bionic 빼고 다 치료할 수 있어요. 잠깐만, 중지됐는데? 아우, 다행이다. 이상 유닛들은 마칠게요. 건물 탐색. Command 일꾼 생선 자원 공급. Comsat Station command center의 add-on 아카데미 필요. 스캔으로 자신 원하는 지역 보기 투명 유닛 관찰. Nuclear Silo command center add-on 핵 생산 코어 옵션 필요. Depot supply depot 인구수 증가 refinery 가스 채취 건물 barrack bionic 유닛 생산 건물 marine firebat medic ghost. 이거 barrack하고 command는 유닛을 뽑을 수 있는 거고. 아, 잠깐만, 이거 다이아몬드 더 있네.
Engineering bay, bionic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Turret, 테란의 건물 공격 능력 강화, detector 효과, 투명 유닛 보여준다네요. 아카데미, marine 사정거리, Stimpak, medic 파벳, ghost 생산 가능. 이거 ghost, 이거 안 지우면 못 뽑아요. 벙커, 테란의 방어 건물, bionic 4마리가 들어갈 수 있어요. 그리고 사정거리 1 증가시킨다네요. Factory, mechanic 유닛 생산, vulture, 탱크, 골리앗 이렇게 mechanic이 되고, machine shop, 이거 vulture의 이동속도하고 siege 탱크하고 골리앗, 아니 siege 탱크를 생산할 수 있어요. Starport, 공중 유닛 생산, 이걸 공중 유닛은 다 할 수 있는 거죠. 알아서 보세요. Control tower, Wraith의 cloaking, 에너지 확장, dropship 발키리 생산 가능, Science facility, science vessel의 EMP 가스 먹이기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다네요. Corpus Ops, ghost의 cloaking, 이거 ghost의 knockdown하고 이걸 지어야 ghost를 뽑을 수 있어요. Picture lab 배트, cloaking의 야마토, 에너지 확증, battlecruiser 생성 가능하다네요. Armory mechanic, 이거 mechanic 하고 골리앗을 뽑을 수 있다네요. 이상 일단 건물도 끝났습니다. 기술을 알아볼게요. Marine 업그레이드, 공격 방어, 아카데미, 사정거리, 아 이거 뭐 알아서 보세요. 이거 멈추기 스킬 있잖아요. 이거 알아서 보세요. 자, 이제 끝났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